해나간다. 적절한 설명이 아닌가? 자, 오른쪽 맨 밑에 가보겠습니다. 결정 절차 협의라는 표현 나오죠? 거기 동그라미 이 번 보세요. 국토교통부 장관과 협의 나와요, 선생님들? 나오죠? 자, 밑줄 긋고 별표. 자, 이거 밑줄 긋고 별표 칩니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자, 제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한번 봐요. 원래 시도지사 대도시장이 결정할 때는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의 협의를 거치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렇게 결정할 때는 중앙행정기관의 장과의 협의를 거친다고요. 협의의 상대, 상대방이 누구냐면 행정기관의 장이라는 얘기지. 관계가 됐든지 뭐 중앙이 됐든지 간에 지방이 됐든지 간에. 그런데 이 협의의 상대방이 국토교통부 장관과 협의하자는 내용이 나와요. 이 내용 한 가지는 잡아야 됩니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입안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한 이 도시군관리의 내용을 시도지사가 하급행정청에서 바꿔버릴 때는 이 협의의 상대방은 중앙행정기관의 장, 관계행정기관의 장이 아니에요. 이자와 협의를 거친다. 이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도지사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입안하여 결정한 밑줄 그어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입안하여 결정한 도시군관리계획을 변경하거나 밑줄 그어놓고 변경까지. 동그라미 일 번. 그 밖의 대통령으로 정하는 다음의 중요한 사항에 관한 도시군관리계획 결정하려면 그 밖의 대통령으로 정하는 밑줄 긋고 동그라미 이 번. 자, 이 두 가지 할 때는 끝에 미리 국토교통장관과 협의해야 된다. 미리 국토교통장관과 협의 네모에 걸었습니다. 자, 한번 넘어가 보면, 자, 동그라미 이 번이라고 써놨어요. 동그라미 이 번 봐요. 넘어가서 오십이 쪽. 오십이 쪽에 보면 일, 이, 삼 나오죠. 제일 위에 나와요. 예? 이걸 동그라미 이 번이라고 써요. 이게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 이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이 번을 보니까 세 가지가 나오죠. 우선 일 호의 광역도시계획 밑줄 긋고 광역도시계획 밑줄. 자, 이 번에 보니까 개발 제한구역이 해제되는 지역에 대해서 해제 이후 최초로 결정되는 도시군관리계획입니다. 쭉 밑줄 긋기만 해요. 이런 경우에는 국토교통부 장관과 협의해야지 관계행정기관의 장관과 협의하자면 틀립니다. 자, 그 정도 체킹해놓고 그 밑에 심의 보세요. 심의 봤어요? 자, 잠깐만 여기 보고 제, 제가 설명 먼저 하고 체킹하게요. 우리 시도지사 대도시장이 결정할 때는 지방도시계획 심의를 거치겠죠. 시도에 두는. 자, 그러나 국토교통부 장관이 할 때는 중앙도시계획 심의를 거칩니다. 결론적으로 심의기구는 도시계획위원회라는 얘기예요. 도시계획위원회입니다. 지방이 됐던지 중앙이 됐던지 간에. 그런데 이 심의기구가 공동심의를 거치자 하는 내용이 있어요. 아, 공동심의를 거치자. 이게 지금 시도에 두는 이 건축위원회하고 건축위원회하고 그 다음에 도시계획위원회하고 도시계획, 도시계획위원회입니다. 위원회하고 건축위원회와 도시계획위원회하고 이게 공동으로 심의를 거치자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이 어디에서 있는 거냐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있어요. 지구단위 계획에서 그래요. 지구단위 계획 자체가 건축위원회 심의 사항등이거든. 따라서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배제시키지 말라는 거야. 건축위원회와 공동의 공동심의 같이 도시계획위원회 공동심의를 거치지 않은 것은 이 내용입니다. 이게 별표예요. 원래 단독심의거든. 근데 이 공동심의 거치지 않은 내용이 나와. 이게 어디에 나오느냐. 자, 세 번째 줄 보겠습니다. 다만 동그라미 쳐요. 다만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이조문이거든요. 시도지사가 지구단위 계획 네모에 꺼놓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네모 동그라미 일 번. 자, 밑에 밑에 줄 이나. 자, 끝에 세 번째 줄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으로 대체하는 용도지구 폐지. 대체하는 용도지구 폐지 밑줄 동그라미 이 번. 이 두 가지에 관한 사항을 결정하려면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건축법에 따라 시도에 두는 건축위원회와 밑줄고요. 건축위원회와 도시계획위원회가 밑줄 공동으로 하는 심의 네모 공동심의를 거칩니다. 자, 대체하는 용도지구는 모른다 하더라도 지금 지구단위 계획 하나는 잡아야 돼요. 이걸 도시군관리구로 결정할 때는 반드시 공동심의 들어가야 한다. 왜? 지구단위 계획 자체가 건축물의 높이 층수, 건폐율 용적률, 건축물의 배치 형태 색채 모두가 건축위원회 심의 사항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건축위원회 심의를 배제시키지 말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한번 봐요.
아, 그 다음에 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결정하려면, 아, 자, 협의 요청을 받은 자, 요 협의 요청을 받은 자는 요렇게 삼십 일 이내에 의견을 제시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면 삼십 일 이내에 의견 제시하겠죠. 똑같습니다. 저기 둥글스름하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가 포인트가 뭐냐면 결정권자가 오픈을 시키는 거야. 시도지사, 대도시장이라면 지방자치단체 공보에 오픈을 시키는 거고, 국토교통부 장관이라면 관보에 오픈을 시키는 거야. 관보에. 이렇게. 자, 이게 틀린 점 이거야. 승인권자가 오픈을 시킨 게 아니거든. 주어버리면 이자가 공고하고 삼십 일 이상 일반에 열람하다. 이렇게 됩니다. 이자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도시군 관리계획은 결정권자가 오픈을 시키는 거야. 이게 결정권자가 오픈을 시킨다고. 이 말 이해해요? 아, 이거 중요해요. 결정권자가 오픈을 시킨다. 고시한다. 이렇게 되어져요. 예. 자, 그래서 이제 결정권자가 오픈시키고, 어, 요자는 뭐 아무튼 결정권자는 결정하고 나서 원칙적인 입안권자한테 안을 송부해줘 버리면 이자가 고시를 했으니까 여기에서는 뭐에 걸리냐면 요렇게 원칙적인 특별시장부터 시장군수는 일반에 열람하게 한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걸 일반에 삼십 일 이상 열람하게 하면 또 틀린다고. 일반에 열람 이렇게 나와야 돼. 아, 이거 또 왜 그런 거냐 하는 거야 이게. 이건 도시군 관리계획 자체는 구속적 행정계획이다 보니까 항상 열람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건 비구속적 행정계획은 삼십 일 정도만 딱 열람시키면 꼭 닫아버리거든. 주민의 구속력이 없으니까. 그래서 며칠 이상 이런 말 들어가는 순간 틀려버리는 거야. 여기는 항상 열람하게 해야 되니까 일반에 열람하게 할 수 있도록 하자. 이 내용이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야. 요 내용. 이 내용이 어디 나오냐? 양가로 오 번 고시 열람 보겠습니다. 오십이 쪽 고시 열람 봐요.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는 도시군관리계획을 결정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는 경우는 관보에 동그라미 칩니다. 시도지사가 하는 경우는 시도 공보에 공보에 동그라미 쳐요. 계좌하여 그 결정을 고시하고, 자, 고시하고 네모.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도지사는 관계수를 관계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군수에게 송부하여 일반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하자. 일반 열람 네모. 별표칩니다. 이것을 갖다가 삼십 일 이상 열람하자. 이렇게 나오면 틀려요. 해야 하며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특별자치도지사는 관계수를 일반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한다. 일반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한다. 밑줄 긋습니다. 이것도 일반에 삼십 일 이상 열람할 수 있도록 하자면 틀려버립니다. 별표 치고. 자, 오른쪽에 봅니다. 효력 발생. 자, 그러면 요거 봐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 결정 고시되면 바로 도로를 설치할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구속력이 있느냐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개발 제한구역으로 지정 고시되면 결정 고시됐을 때 바로 개발 제한구역에 내 행위 제한을 적용받느냐 하는 거죠. 이건 아니고 언제 그런 거냐? 효력 발생하는 건. 자, 밑줄 그어요. 도시군관리계획의 결정의 효력은 밑줄 그었습니다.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발생한다. 지형도면 고시한 날 네모에 꺼놓습니다. 지독한 날입니다. 지자의 동그라미, 도자의 동그라미, 고시한 날에서 날에 한 날, 한 동그라미, 날 동그라미 쳐요. 지독한 날 이렇게 가겠습니다. 따라서요. 지독한 날 효력 발생. 지독한 날 효력 발생. 지형도면 고시한 날 효력 발생. 지독한 날 효력 발생. 지독한 날 효력 발생. 어, 자, 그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그거 별표 쳐놓고 지독한 날 효력 발생. 원칙 이 번에 일 번 기득권자 뭐예요? 도시군관리 결정 당시 사업이나 공사에 착수한 자 밑줄 그어요. 착수하려는 자는 해버리면 틀립니다. 착수한 자는 기득권자입니다. 자, 세 번째 줄 중간 도시군관리 결정에 관계없이 사업이나 공사를 계속할 수 있다 밑줄 그어요. 여기에는 신고도 필요 없고 허가도 필요 없습니다. 맞아요? 자, 여기 봐요, 여기. 자, 이게 모텔 일 층을 짓고 있는 거야. 일 층을 짓고 있는데 여기에 이런 내용들이 결정고시 됐어. 어떡할 거냐 하는 거야. 이자는 일 층 짓고 있는데 그냥 계속한다, 신고하고 계속한다, 허가받고 계속한다. 그냥 계속한다, 그냥 계속한다. 자, 밑에 갑니다. 그런데 예외 일 번 별표 쳐야 돼요. 시가와 조정구역 네모, 수산자원 보호구역 네모였고요. 자, 요건 두 번째 줄 끝에 삼 월 이내에 동그라미 쳐요. 삼 개월 이내에. 자, 마지막 줄 봐요. 네 번째 줄 신고하고 동그라미 그 사업이나 공사를 계속할 수 있다 밑줄 그었습니다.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입니다. 자, 시가화 조정구역과 수산자원 보호구역이죠. 자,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시오 시오입니다. 시오 시오. 시오 시오스로 들어가는 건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삼 개월 이내 허가가 아니고 신고입니다. 신고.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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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오스로 가요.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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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오스로 갑니다. 이건 삼 개월 내 신고하고 계속해요. 자, 거기까지 잡아갈 수 있도록 하고 제일 밑에 갑니다. 나머지 볼 거고. 지형도면 작성 보겠습니다. 자, 원칙 나오죠. 자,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시장, 시장군수는 자, 지형도면 작성 등 이렇게 나와요. 가로 일 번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찾았어요? 네, 가로 열고 받아 적습니다. 지형도면을 작성하는 자는 입안권자이다 라고 써놓습니다. 지형도면을 작성하는 자는 입안권자이다 라고 써놓습니다. 지형도면을 작성하는 자는 누구다? 입안권자이다. 다시 한번 지형도면을 작성하는 자는 누구다? 입안권자이다. 지형도면을 작성하는 자는 누구다? 입안권자이다. 해놨어요. 자, 보겠습니다. 원칙, 특별시장, 원칙적 입안권자죠. 군수는 도시군관리 결정이 고시되면 지적이 표시된 밑줄 그어요. 지형도에 밑줄 긋습니다. 도시군관리계획하는 사항 밑줄 그어요. 자세히 밝힌 도면을 작성하여야 한다. 자, 여기 봐. 여기, 여기 봅니다. 제 설명 드려야 돼. 제 설명. 잠깐만요. 우리 이런 내용의 용도 지역이 어디가 지정이 되고 변경 지정됐어요. 개발 제한구역이 지정됐다니까? 또는 경관지구가 지정됐다. 어디 지정됐는데? 그림으로 그려줘야 되잖아. 그 그림 그려주는 자가 입안권자라고. 이 입안권자가 지형도면을 작성하는데 지형도면이라는 것은 지적이 표시돼야 됩니다. 지적이 표시된 지형도입니다. 지적이 표시된 지형도에 도시군 관리계획사항이 명시돼야 돼요. 도시군 관리계획사항, 도시군 관리계획의 사항이 여기에 관한 사항이 표시가 돼야 됩니다. 이게 예전에 시험에 이렇게 나온 사례도 있어요. 지형이 표시된 지역도에 뭔 말이에요 그게? 지적이 표시된 지형도입니다. 아, 시험 문제 낼 게 없으니까 그렇게 냈다고 아주 초창기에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아무렇게나 냈어요 그냥. 자, 잠깐만요. 지적은, 지적은 경계가 표시되어 있나요? 공시법에서 안 배웠어요? 지적법에서? 공간정법에서 지적은 경계가 표시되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지목이나 지번이 부여됐나요? 지적은 부여되어 있다니까. 육십일 지번 임야, 육십이 지번 임야 뭐 이렇게 해서 부여됐다니까. 천이십일 지번 해서 대지, 대 이렇게 부여된다고. 지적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지목을 알 수 있고 지번을 알 수 있고. 지형도 요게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아 윤쪽에서 가장 높구나 이렇게 되는 거. 차츰 이렇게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고. 자, 요런 것 등의 도시군관리계획 사항을 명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건 공원으로 조성을 하고 여기는 학교로 만들고 학교, 여기는 아파트 단지, 주거단지로 조성하자 이렇게 되죠. 오버랩 시켜버리면 아 이거 국공유지가 공원부지로 되는 거고 어 갑의 임야가 수용당해가지고 학교 부지가 되네. 어 이거 기아자동차 가지고 있는 땅인데 이게 아파트 단지로 조성되네. 한눈으로 보면 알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지형도면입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서 오십사 쪽 갑니다. 승인이란 표현 나오죠. 승인 나와요. 승인에 동그라미 쳐요. 승인에 동그라미 쳐놓고 받아 적습니다. 그래, 가로 열고 지형도면의 승인권자는 지형도면의 승인권자는 지형도면의 승인권자는 결정권자이다. 이렇게 써놓습니다. 지형도면의 승인권자는 결정권자이다. 이렇게 써놓습니다. 그렇게 써놨어요. 어, 자, 잘 봐봐. 여기 봐요. 그러면 시도지사나 국토교통부 장관이 입안권자일 때는 자기가 작성하잖아. 그러면 자기가 또 시도지사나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권자잖아. 그러면 지형도면을 작성했을 때 자기가 자기한테 승인받는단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누구만 나오냐면 봐봐. 시장군수가 입안한 내용은 도지사의 결정을 받잖아요. 그러면 시장군수가 지형도면 작성했을 때는 결정권자의 승인을 받으니까 도지사의 승인을 받는다 이 말이 나오는 거야. 뭔 말인지 가요? 그런데 이 다섯 번째 내용은 시장군수가 입안한 내용은 시장군수가 직접 결정권자가 되니까 이 내용에 대해서는 지형도면을 작성했을 때 도지사의 승인이 없단 말이지. 그 말 이해 가요? 아, 이거 중요하다. 이 내용을 지금부터 한번 볼 거예요. 자, 이 내용 보겠습니다. 오십사 쪽 재료에. 자, 시장이나 군수는 밑줄 긋습니다. 자, 지형도의 도시군관리계획 밑줄 그어요. 자, 세 번째 줄에 관한 사항을 자세히 밝힌 도면 밑줄 그어요. 세 번째 줄 가로 열고 지형도면이라고 한다. 네모. 작성하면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밑줄 도지사의 승인 네모. 시장군수는 누구의 승인을 받자 지형도면 작성했을 때 도지사의 승인을 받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가로 열고 봐요. 첫 줄 맨 끝에 두 번째 줄 봐요. 가로 열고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변경과 지구단위 계획 수립 변경에 관한 도시군관리계획은 도지사의 승인을 받지 아니한다에 걸립니다. 이해가요? 아, 이거 중요하다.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밑줄 긋고 별표 쳐놔요. 자기가 직접 결정권자가 되니까 시장군수가. 음, 뭐 도지사의 승인받는다는 말이 없어. 자기가 승인권자니까 지형도면에. 자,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이 경우 동그라미 쳐요. 지형도면의 승인 신청을 받은 도지사는 그 지형도면과 결정고시된 도시군관리구역을 대조하여 착오가 없다고 인정되면 삼십 일 이내입니다. 밑줄 그어요. 삼십 일 이내 그 지형도면을 승인하여야 한다 이걸입니다. 밑줄. 지형도면 승인기간은 며칠? 삼십 일이다. 예, 봐요. 국토교통장관 밑줄, 바로 밑에 줄 도지사는 밑줄 그어요. 세 번째 줄 맨 끝에 지형도면을 작성할 수 있다. 밑줄 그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거 지형도면 작성하는 자는 입안권자 이거. 장관과 도지사가 작성할 수 있는 거. 하급행정청의 의견을 들어서 쭉 밑에 타당성 검토. 자, 일 번에 보니까 특별시장, 광역시장, 이 도시군수는 오 년마다 동그라미 치고 타당성 여부를 세 번째 줄 끝에 전반적으로 재검토 정비해야 된다. 밑줄 그었습니다. 밑줄 그어놨어요? 자, 쭉 밑에 보니까 암이 처리된 부분에 일 번에 동그라미 이 번 한번 보세요. 여건 변화 등으로 찾았어요? 어, 자, 동그라미 이 번 여건 변화 등으로 찾았죠? 그 여건 앞에 좀 새로 신설된 내용이 있어. 좀 받아 적습니다. 받아만 적어놔요. 뭐 공부 안 해도 괜찮아요. 여건 변화 앞에 동그라미 이 번. 자, 바로 뒤에다가 삽입 표시해놓고 도시군계획시설 결정에 따라, 도시군계획시설 결정에 따라, 도시군계획시설 결정에 따라 설치된 시설 중, 설치된 시설 중 이렇게 써놓습니다. 도시군계획시설 결정에 따라 설치된 시설 중 이렇게 써놔요. 이렇게 써놨어요. 어, 그 정도만 써놓고, 예? 예, 설치된 시설 중 여건 변화 등으로 존치 필요성이 없는 도시군계획시설에 대한 해제 여부 뭐 이겁니다. 근데 그거 써놓기만 해요. 자, 넘어가요. 넘어가서 오십육 쪽 가겠습니다. 오십육 페이지. 자, 오십육 페이지를 보면 거기에 사 번 문제 나오죠. 나와요. 이번에 시험 문제 나온 겁니다. 이십팔 회. 잘 보세요. 일 번 시가화 조정구역입니다. 밑줄. 지정에 관한 도시군관리 결정 당시 승인받은 사업이나 공사의 착수한 자는 기득권자. 몇 월 내 신고하고 계속한다. 쇼쇼쇼쇼.
삼 월 내, 삼 개월 내에, 삼 월 내에 신고하고 삼 개월 내에 신고 없이 해서 틀렸네. 삼 월 내에 신고하고 계속할 수 있다에 되죠. 그래요? 자, 이 번 갑니다. 국가계획과 연계 밑줄 긋고 시가화 조정구역 밑줄 그어요. 지정이 필요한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지정하는, 지정을 도시군관리구역 결정할 수 있다. 자, 자재조립, 시가화 조정구역 국가계획과 관련돼 있다. 맞죠? 삼 번이 정답이 되어지네요. 아, 이 번이 참이. 이 번이 맞죠? 자, 삼 번 봐요. 도시군관리 입안을 제한받은 자는 도시군관리 입안 및 결정에 필요한 비용을 제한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다. 원칙은 행정청 부담이니까 부담 꼭 시켜야 한다. 이렇게 나오면 틀립니다. 있다에 걸립니다. 부담시킬 수 있답니다. 자, 사 번 수산자원 보호구역 밑줄. 수산자원 보호구역은 해양수산부 장관이요, 국토교통부 장관이요? 해양수산부 장관. 따라서 국토교통부 장관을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바꿔놓습니다. 자, 오 번 도시군관리의 결정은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이요, 지독한 날이야, 다음 날이야? 지독한 날, 지형도면 고시한 날 효력 발생입니다. 따라서 다음 날 들어가서 틀렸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가장 어려운 파트인 행정계획 파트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올라간 프린트물. 자, 올라간 프린트물 칠 번 문제죠. 자, 칠 번 도시군관리계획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뭐냐? 자, 일 번 어, 도시군관리계획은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에 부합된다. 하위계획은 상위계획에 부합된다. 맞죠? 자, 이 번 도시군관리계획 도서 중 계획 또는 축척 천분의 일 밑줄 또는 오천분의 일 밑줄 지형도에 도시군관리계획상을 명시한 도면으로 작성해야 된다. 맞아요? 맞습니다. 둘 중 하나를 써야 됩니다. 삼 번 주민은 용도지구의 지형변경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도시군관리 입안을 제한할 수 있다. 입안은 제한, 기지산대. 이게 아니면 제한할 수 없답니다. 기지산대가 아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기지산대만, 기지산대, 그 밑에 해설란 봐요. 기지산대 나오죠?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입안의 제한을 받는 자는 제한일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 밑줄 제한자에게 반영 여부 통보 들어가는 거죠. 자, 오 번 봅니다. 제한된 도시군관리 입안 및 결정에 필요한 비용의 전부 일부를 제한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지요. 맞습니다. 해설란 기지산대 읽어봐 주셔야 돼요. 자, 팔 번 들어가겠습니다. 도시군관리 결정의 효과에 관련된 내용으로 틀린 것은 뭐냐? 일 번 도시군관리 결정의 효력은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에 다음 날부터 발생한다. 지독한 날 효력 발생. 다음 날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음 날 집어, 에, 지워버립니다. 자, 일 번이 정답. 이 번 도시군관리 결정 당시 이미 사업이나 공사에 착수한 자는 그냥 계속한다. 신고나 허가받을 필요도 없이 원칙. 그러나 시가화 조정구역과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라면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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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죠. 따라서 삼 월 내 삼 개월 내 신고하고 계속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자, 그 내용이 예, 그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삼 번에 나오네요. 삼 월 이내 밑줄 신고하고 계속할 수 있다 밑줄 맞죠? 사 번 시장군수는 지형도면을 작성하면 도지사의 승인을 받죠. 자, 오 번 갑니다. 국토교통장관 시도지사 시장군수는 이게 바로 입안권자죠. 조속히 입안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때에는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하는 때에 도시군관리를 함께 입안할 수 있다 이걸입니다. 행정계획 수립의 패스트트랙 방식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 번 문제는 에, 안 풀어도 괜찮습니다. 다음 주에 해들어갈 겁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했어요. 자, 가장 어려웠던 파트가 끝났습니다. 이거 좀 복습 좀 해줘야 돼요. 일선에 했던 내용하고 같이 좀, 좀 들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오늘 수업 마무리 짓게요. 안녕히 가십시오.
이모팀 다 했습니다. 자, 오늘 수학을 이학주가 하고 못했어요? 진짜? 귀여운 너무 애교가 너무 많아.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겠습니다.
빨리 가네.
이놈 새끼가 다 했다는.
나갔어?
안 먹어.
핸드폰도 봐. 어디 있어?
정말.
얼른 가, 이제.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뭘 먹어!
뭐 먹어야지.
옷부터 갈아입.
엉덩이로 갈아입으면 안 돼? 지금 의상을 바꾸잖아.
너 갈아입고 가.
아니, 안만 챙겼는데? 안 챙겼는데 나 잘 챙겼어.
엄마 가자.
아, 너 뭐야?
너 그렇지.
그래?
이게
아, 크게, 크게! 머리를 그냥 화분에. 화분에.
그래? 조금은 돼. 왜 아무것도 없지?
안 먹어.
그러면
어, 뭐야?
어? 뭐
그걸 돈 받았어?
응?
고백 받았어?
뭐라고? 맞아.
손에
어, 왜냐면 근데 생긴 거야. 좀 가지고 그거 한 거야.
응?
응.
근데 그것도 막 그런 거야? 뭐 먹었어?
그래서 막 이런 거 시간이 없어. 응. 너 누가 안 계시면 늦어갖고 결국 끝내는 게 친구였어.
친구.
헐, 헐, 헐. 자동차 자동차. 아빠 근데 이거 읽어봤어? 이거 읽어봤어? 내가 아?
뭐야? 빨리. 내가 이거만 먹어? 핸드폰 잘 챙겨라, 너 지금. 몇 번째야? 어?
두 번.
한 번만 보면 지금 강시영.